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남자가 가족과 함께 한국으로 떠나려던 순간 우즈베키스탄 공항에서 갑자기 체포당했습니다. 경찰은 비웃으며 그에게 사기 혐의로 체포한다고 말하며 손목에 수갑을 채웠고 오만한 태도로 가족까지 출국을 막아섰습니다. 증거가 나오기 전까지는 빠져나갈 수 없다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단 5분 후 그의 가방에서 한국 여권이 나오자 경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나 고려인으로 살아왔습니다. 제 이름은 김민호이고 원래 이름은 김민이었습니다. 지금은 한국에서 가족과 함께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으로 오는 과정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제 인생에서 가장 끔찍했던 그 순간을 오늘 이야기해드리려 합니다. 그날 저는 가족과 함께 한국으로 가기 위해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국제공항에 있었습니다. 몇 달 동안 준비한 끝에 드디어 한국행 비행기를 타는 날이었습니다. 제 옆에는 아내 나타샤 그리고 딸 안나가 있었습니다. 딸은 신이 나서 제 손을 꼭 붙잡고 있었고 아내도 살짝 긴장한 듯 했지만 기대감이 가득한 표정이었습니다. 저희 가족은 비행기 탑승 시간을 기다리며 조용히 앉아 있었습니다. 한국 여권을 손에 쥐고 있으니 그제야 실감이 났습니다. 이제 정말 한국으로 가는구나. 모든 것이 잘 풀릴 거라 믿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검은 제복을 입은 공항 보안 요원들과 함께 경찰관들이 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찰이 제가 김민 씨가 맞는지 물었고 순간 등줄기에 식은땀이 흘렀습니다. 무슨 일인지 당황한 채 자리에서 일어나 맞다고 대답했습니다. 경찰관들은 단호한 얼굴로 저를 둘러싸더니 손에 든 무전기로 누군가와 짧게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리고는 차갑게 사기 혐의로 체포한다며 함께 가자고 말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사기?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정당하게 사업을 했고 불법과 전혀 관계가 없는 사람이었으니까요. 공항의 차가운 바닥을 밟으며 끌려가던 그 순간 저는 제 인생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억울하다는 말조차 제대로 하지 못한 채 가족과 멀어지고 있었죠. 하지만 그런 순간에도 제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 것은 지금까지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에서 태어난 고려인의 후손으로 소련이 붕괴된 후에도 이 땅에서 살아남아야 했죠. 하지만 고려인이라는 이유만으로도 삶은 쉽지 않았습니다. 어릴 때부터 부모님은 항상 강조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곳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뿌리는 한국이다. 할아버지는 늘 깊은 주름이 진 얼굴로 말씀하셨습니다. 조국으로 돌아갈 날이 올 거다, 반드시. 하지만 저는 그 말을 쉽게 믿을 수 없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느껴왔습니다. 고려인은 언제나 이방인이었습니다. 같은 우즈베키스탄 사람인데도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학교에서 차별받았고 거리에서도 쉽게 무시당했죠. 성인이 된 후에도 상황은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후 IT 회사에 취직했지만 아무리 열심히 해도 승진은커녕 인정조차 받기 어려웠습니다. 저보다 늦게 들어온 직원이 먼저 팀장이 되고 저는 언제나 같은 자리에서 묵묵히 일해야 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고려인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저는 회사라는 곳에서 제 한계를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직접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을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작은 IT 회사를 시작했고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습니다. 하지만 고려인이 사업을 하면 어땠는지 아십니까? 언제나 의심받았습니다. 계약 과정에서는 서류를 꼼꼼히 뒤졌고 거래처에서는 계약을 망설였죠. 당신 같은 사람을 우리가 어떻게 믿습니까? 어떤 거래처에서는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고려인이라는 이유로 신뢰를 받지 못하는 현실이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면서 모든 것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병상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호야, 내가 어디에 살든 잊지 마라. 너는 한국 사람이다. 조국으로 돌아가라. 그 말은 제게 너무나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할아버지, 아버지가 그렇게 지키려 했던 조국 그곳으로 가야 한다는 말씀이었고, 저는 깊은 고민 끝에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정말 한국으로 가야 할 때라고. 그렇게 저는 모든 걸 정리하고 한국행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다는 걸 깨달았죠. 고려인들이 한국 국적을 회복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한국에 가서 자리를 잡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한국 대사관을 처음 찾았을 때 저는 긴장한 나머지 손바닥에 땀이 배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아내 나타샤도 불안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한국 사람이긴 하지만 정작 한국에서 살아본 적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한국말은 할 줄 알았지만 완벽하지 않았고 한국의 행정 시스템도 전혀 몰랐습니다. 면접날 저는 단정한 차림으로 대사관을 찾았습니다. 면접관 앞에 앉자마자 차가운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저는 머릿속으로 준비해온 말을 반복하며 긴장을 가라앉히려 했습니다. 면접관이 제가 고려인인지 물었고 저는 힘을 주어 대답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 때부터 우즈베키스탄에 살았지만 늘 한국인이라는 정체성을 잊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공항 조사실에서 저는 여전히 수갑이 채워진 채 차가운 공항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문도 없는 좁은 조사실이 숨이 막힐 정도로 답답했습니다. 경찰관 두 명이 테이블 너머로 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반쯤 덥수룩한 수염을 기른 경찰이 팔짱을 낀 채 비웃으며 제게 혐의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눈을 감았다 떴습니다. 어떻게든 침착해야 했습니다. 지금 흥분하면 더 불리해질 뿐이었습니다. 저는 혐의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항변했습니다. 한국으로 가기 위해 오랫동안 준비했고 사업도 합법적으로 운영해왔으며 사기는 물론 어떤 불법 행위도 한 적 없다고 말했습니다. 말이 끝나자마자 경찰관은 피식 웃으며 그렇다면 결백하다는 증거를 대보라고 비웃었습니다. 저는 주머니 속에서 손을 움직였습니다.
여권을 직접 꺼내 보이는 것이 가장 빠른 해결책이었습니다. 물론 수갑이 채워진 상태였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필사적으로 몸을 틀어 가방 속에서 여권을 꺼내 테이블 위에 내려놓았습니다. 파란색 표지가 반짝였습니다. 저는 여권을 보여주며 한국 정부에서 정식으로 발급한 것이고 위조된 것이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경찰은 여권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서류를 비교하기 시작했죠. 한동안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저에겐 연극과 같았습니다. 마침내 경찰이 한숨을 쉬며 여권을 테이블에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제 손목에 묶인 수갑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열쇠를 꺼냈습니다. 수갑 풀어라. 이 사람은 한국 국적자. 그 말이 떨어지자마자 철컥하는 소리와 함께 수갑이 풀렸습니다. 며칠 후 저는 한국에서의 첫 출근을 했습니다. IT 기업에서 소프트웨어 개발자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었습니다. 한국에서 일하는 방식, 업무 속도, 그리고 사람들과의 소통 방식까지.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하루하루 적응하면서 스스로 놀랄 만큼 빠르게 익숙해졌습니다. 아침 일찍 출근해 늦은 밤까지 일하는 것도 힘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국에서 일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는 일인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가족이었습니다. 딸 안나는 한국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해했지만 곧 친구도 사귀고 한국어도 빠르게 늘어갔습니다. 어느 날 집에 돌아온 안나가 환하게 웃으며 오늘 친구들과 노래방에 갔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이 어찌나 반갑던지요. 아이가 이곳에서 자리 잡아가는 모습을 보니 정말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내 나타샤도 새로운 삶에 적응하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의 생활 방식이 익숙하지 않아 어려움을 겪었지만 점점 더 밝은 표정을 되찾아갔습니다. 민호 씨, 한국에서는 정말 김치를 많이 먹나 봐요. 어느 날 저녁 함께 식사를 하면서 나타샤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김치찌개를 먹으면서 한국에서의 삶을 실감하고 있었죠. 이제 저는 단순히 고려인이 아니라 진짜 한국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낯선 땅에서 차별받으며 살아왔던 세월은 이제 과거가 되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일을 하며 가족을 부양하고 딸은 한국에서 꿈을 키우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살아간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저는 매일 느낍니다. 오늘 우리는 한 고려인의 극적인 여정을 통해 대한민국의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한국 국적을 가졌다는 이유만으로 단 5분 만에 억울한 체포가 풀리고 당당히 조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힘 아니겠습니까? 단순한 국적이 아닙니다. 한국 여권은 전 세계에서 신뢰받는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대한민국은 국민을 끝까지 지켜주는 나라입니다. 과거 고려인들은 한반도를 떠나 머나먼 땅에서 차별과 고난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이들을 잊지 않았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와 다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손을 내밀었고, 이제 고려인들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닌 당당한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한민국이 다시 한번 자랑스럽지 않으십니까? 혹시 한국의 위상을 실감했던 순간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대한민국의 놀라운 이야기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위상은 오늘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만드는 더 강한 대한민국, 그리고 자랑스러운 우리 조국. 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대한민국은 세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따뜻하고 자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